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하고 링크를 눌러 무료 종목을 신청하세요. 브이아이피와 똑같은 종목으로 제공됩니다.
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 우리 모트렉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어, 오늘도 모트렉스 뚫어져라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기대와는 조금 아쉽게, 예, 기대와는 조금 아쉽게 좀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진 않았어요. 예, 긍정적인 흐름을 예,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예. 근데 예, 뭐 괜찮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어차피 만 육천 원 뭐 전 저점 부근도 일단은 회복을 해 줬어요. 오늘도 어쨌든 간에 회복을 해줬고, 그런 다음에 추가적으로 사람들이 어 괜찮나? 라고 하는 이슈는 아직은 없었다. 왜냐면은 자율주행은 아직 뭐 노이즈가 좀 있어요. 노이즈가 좀 있다. 예, 성장하는 산업에는 틀림은 없습니다만 보험 문제도 있고, 그죠? 도덕적 문제도 있고, 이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해소시키지 못하였기 때문에 자율주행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매력적인 업종인 것은 맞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내일 뭐 테슬라가 사이버 트럭 내놓는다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뭐 삼십 일 날, 내일이 삼십 일이죠. 어, 내일 이제 또 사이버 트럭이 오픈되는 날이다, 뭐 인, 뭐 양도되는, 양도라는 표현은 안 쓰죠. 인도되는 날이다라는 표현을 쓰죠. 어, 인도되는 날이다라고 하면서 뭐 자율주행, 뭐 자동차 카메라, 뭐 이런 관련주들이 좀 강세를 좀 보였었습니다. 실제로, 음, 실제로 강세를 보였었습니다만, 우리 모트렉스는 어, 니네들이 움직이던지 말던지 나는 이 자리에서 꿈쩍할 생각이 없어. 어, 나는 꿈쩍할 생각이 없어. 음, 나는 너네들이 가던지 말던지 나는 내가 길 갈 거야 아, 라고 하면서 이렇게 어, 자기 갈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요 구간에 매물대가 많이 형성이 되어 있는 거죠. 여기가 어디예요? 결국 처음에 하락을 보여줬던 그 구간이기 때문에 저항을 보여주는 거고, 또 만 칠천오백 원 정도라는 또 상징성이 있는 가격이기도 하죠. 네, 상징성이 있는 가격이다. 어떤 상징성? 사람들에게 round figure 구간, 게다가 하락을 시작했던 구간, 즉 저항대가 만들어졌던 구간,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하고 링크를 눌러 무료 종목을 신청하세요. 브이아이피와 똑같은 종목으로 제공됩니다.
요런 심리적인 부분이 투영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럼 결국 여기 뚫으면 이만 원 가요. 여기 뚫으면 이만 원 테스트 하는 거예요. 실제로 뚫으면 다음 저항까지 간다라는 걸 오늘 누가 보여줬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보더라도 주식 좀 봤다 하면은 어때요?
어떻습니까? 딱 이렇게 저항, 하락이 시작했던 구간, 저항 뚫었죠? 일 차를 뚫어놨어요. 그럼 위에 보이는 게 여러분들 그 차트에 보이는 게 얼마예요? 이십만 원이죠. 오늘 고가가 얼마였다? 오늘 고가가 십구만 구천 원. 그러니까 지지도 마찬가지예요. 일 차 지지가 깨지면 이 차 지지 구간까지 내려간다고 보는 게 맞아요. 음, 일 차 지지, 지지 구간이 깨지면 이 차 지지 구간까지 내려간다. 저항도 마찬가지. 일 차 저항 구간을 뚫으면 보통 이 차 저항 구간까지 테스트를 해준다라고 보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이 모트렉스 입장에서는 만 칠천오백 원 뚫으면 얼마나 보이는 거예요? 만 칠천오백 원 뚫으면 얼마가 보여요? 여기, 여기, 여기 그 다음 저항이 여기잖아요. 일 차 저항이 여기다라며. 여기라며. 여기 뚫고 내려왔다며. 여기 올라가면 여기가 보여요. 근데 지금 이평선으로만 봐도 저항이 여기 탁 있죠? 저항이 저기 탁 있습니다. 맞나요? 맞죠? 그러면은 사람들이 매수해서 여기까지 갈 건지 아니면은 너네 빨리 던져 임마 해가지고 물량들을 던지면서 만들어질 건지는 힘의 싸움이에요. 힘의 싸움. 음, 힘의 싸움이에요. 어, 네가 던져야 내가 받지. 네가 매수해야 내가 던지지. 약간 요겁니다. 네. 계란이 먼저냐, 아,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내가 매수를 해서 올라갈까, 네가 매도를 하면서 내려올래, 요겁니다. 근데 그 힘의 그 균형은 누가 탕 쳐주냐? 알 수 없어요. 네. 대량 거래가 나오거나 아니면 거래가 좀 나오거나 아니면 외국인들이 좀 사거나 해줘야 가던지, 아니면 개인들이 아 못 참겠다 던지자 라고 하면서 어떻게 돼요? 응? 그러면서 맞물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 그러면서 맞물리는 거다. 근데 사실 누가 될지, 누가 치고 갈지, 누가 먼저 마중을 나갈지, 요거는 이제 뭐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든지 개인들이 던지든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사실. 예. 근데 개인들이 던지고자 하는 건 이제 지겹거나, 아, 더 이상 내가 여기서 내가 뭐 하고 있는 거냐 이럴 때, 아니면 무섭게 빼버릴 때, 아, 이거 지금 아니면 큰일 나겠다 요럴 때, 그런 매물 소화 과정이 좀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힘겨루기가 좀 이뤄지고 있는 거고, 결국 요 구간, 저항이 시작했던 구간, 그러니까 대략 만 칠천오백 원에서 만 팔천 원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 저항 구간은 이제 이만 원이 있기 때문에 이만 원을 어떻게 이제 기어기어 갈지, 아니면 한 번에 갈지, 아니면 뭐 한두 번에 갈지, 이런 흐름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뭐 이런 뭐 법적인 부분도 있고 이런 것들을 잘 해소시켜 줄 필요가 우선적으로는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기간까지 정말 저 이놈이 신고가를 가든지 저 멀리 갈 때까지 영상 꾸준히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대응해 나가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시장에서 위를 보고 가셔야 됩니다. 지금 아, 이게 지금 이렇게 될까 저렇게 없어요. 앞만 보고 달리셔야 됩니다. 경주마가, 경주마가 뒤돌아봅니까? 앞만 보고 그냥 예, 빨간불이고 노란불이고 그냥 초록불이고 그냥 달리는 겁니다. 지금은 그래야만 하는 그런 시장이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시는 이 영상 댓글에 채널 링크 남겨놨습니다. 누르신 다음에 무료 종목 신청까지 남겨두시면 허브경제티비와 함께 앞만 보고 달릴 수 있다. 예, 저희는 최근 계속 꾸준히 폭발적인 수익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흐름에 같이 동참하셔서 우리 수익 내자라는 말씀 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댓글에 채널 링크 있고 링크 누르시고 무료 종목 신청까지 남겨두시면 끝. 아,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 내일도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